언론에서 기자들끼리 주고받는 뭐 찌라시나 문자 이런 걸 보면 김은혜 홍보수석 이야기도 나오고요.
어, 김은혜.
그리고 이진숙 전 대구 엠비씨 사장, 그리고
네네. 저희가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, 아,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도 민주당이 이렇게 밀어붙였고, 이동관 위원장 같은 경우는 결국에 자기가 사임해가지고 뭔가 좀 우리가 허를 찔렀다라고 해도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동관 방통위원장 다음 카드로 우리가 또 누구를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필요할 것
음.
그러니까 일단은 현재까지 뭐 기자들 사이에서 도는 하마평입니다.
같아요. 네. 네.
이건 제가 아는 바는 전혀 없고요. 인사 문제는 오직 임명권자인 대통령님의 결정이기 때문에 뭐 제가 알거나 여당에서 공개된 이야기는 아니고, 언론에서 기자들끼리 주고받는 뭐 찌라시나 문자 이런 걸 보면 김은혜 홍보수석 이야기도 나오고요.
네네. 어, 김은혜.
그리고 이진숙 전 대구 엠비씨 사장, 그리고 김장겸 전 엠비씨 사장, 그리고 지금 방통위 부위원장으로 직무대행하고 있는 이상인 부위원장을 이제 방통위원장으로 임명하고 대통령 추천 방통위원을 다른 사람으로 선임한다.
네네. 네.
뭐 이런 시나리오도 회자되고 있는데 아직 정해진 바는 없는 것 같아요.
어.
근데 제가 봤을 때 이동관 위원장이 이렇게 전격적으로 사퇴한 건 방통위원회의 업무 공백을 우려하기 때문인 거잖아요.
음. 그쵸.
그러니까 아마도 차기 방통위원장 후보자 지명을 조금 빠른 시일 내에 하지 않을까.
네.
그러면 야당이 또 열심히 준비해서 청문회 잘하면 되고, 야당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?
그렇죠.
세상 탈탈 털어서 먼지 하나 없는 사람도 안 된다고 할 거예요.
음.
아, 그럼 청문회 잘했습니다 하고 우리가 임명하면 돼요.
음, 음.
네, 누가 되었든 간에. 저도 오늘 반갑습니다.
음.
장예찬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